뭐, 왜? 이곰돌. 아니, 어제까지 뭐 또 멀쩡하다가, 아니, 발정을 하다가 어떻게 된 게 이틀 쉬고 또 발정을 하냐? 아니, 이틀 쉬고 또 발정을 하면 어떻게 이틀 쉬고. 오늘만 봐줄게, 자식아. 이곰돌. 수술하러 가자, 이제. 뭐야. 수술하러 가자. 뭐야, 새끼야. 이 발정쟁이야. 수술하러 가자. 오늘 혈액검사하고 괜찮으면 수술 받는 거야. 알겠어? 대답은 잘해, 새끼가. 발정쟁이 새끼. 코가 또 왜 새카매? 좀 닦고 가자. 이쁘게. 곰돌아, 병원만 있어. 병원 가자. 아빠랑.
어.
오늘 왜 오신 거예요?
아, 애기 눈 결막염 걸려가지고.
아,
네 마리 키워요.
네 마리 키우신다고?
네.
오, 어떡하다 그렇게 많이 키우셔?
아, 다 고양이 버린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 데리고 왔어요.
길고양이 데리고 오신 거예요?
네.
아, 상주에 고양이 키우시는 분이 되게 많네요.
아, 그래요?
다른 고양이에 비해서 화가 많이 난 거죠?
어, 그냥 고- 고양이 보통 하는 소리 내더라고요.
어, 하악질해요?
음, 하악지 말고 그 딱 화내기 전.
아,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응? 깨물었어? 화나서 깨물었어? 괜찮아, 집에 가자. 네? 곰돌이? 곰돌아, 아빠 이쪽에 있잖아. 응, 응, 집에 왔어, 나와. 나와, 곰돌이. 아빠 집에 왔어, 나와. 곰돌아, 곰돌아, 응, 우리 곰돌이 괜찮아, 괜찮아.
까망이 또 왜 여기 와 있어? 곰돌이 나온다. 곰돌이 나온다. 어이구 어이구 저러는 곰돌이 내 카라 하자. 얼른 나와. 어이구 얼른 나와 곰돌이. 고생했어. 아니 불편해 보여서 그래. 불편해 보여서. 곰돌아, 불편하지 않아? 왜 이렇게 지켜보고 있냐? 음, 뭐 신기해? 평소에는 관심도 없다가. 이곰돌, 이까망, 니들 뭐하냐? 눈 똑바로 떠, 이까망. 이까망, 눈 똑바로 떠. 여기서 뭐해, 이까망? 이거 곰돌이 건데. 야, 곰돌이 못 먹어서 바닥에 내려놓은 거잖아. 아이고, 어쩌면 좋니, 까망아. 응? 까망아, 어쩌면 좋아. 이거 어떡할 거야. 곰돌아, 그거 못 들어가, 이제. 머리가 이렇게 큰데 거기 어떻게 들어가? 안 빠져. 아무리 해도 안 빠져.
심지어는 진지만 공격한다는 것도 어렴풋이 알았는데 날짜가 며칠인지는 몰랐다 얘가. 며칠 전에 이 사람이 법사를
나한테 와. 까망이한테 빼달라 그래. 왜 나한테 와서 그래. 승질이 왜 이렇게 났어? 승질이 왜 이렇게 났어? 승질이 났어. 곰돌아, 화 좀 풀렸니? 화 좀 풀렸어? 만져도 돼? 만진다. 화 풀렸어? 풀렸네. 그리 갔어. 너 보고 배운 거잖아, 임마. 너 보고 다. 애가 이상해졌잖아. 근데 숨숨집이 나만 하질 않네. 숨숨집이 나만 하질 않아. 이 까망 어디 갔어? 네가 그런 거야? 이거 닭집 네가 부셨어? 까망이. 네 말고는 이거 부실 수 있는 힘이 있는 애가 없잖아. 또 누가 또 다 부셔놨냐? 이거 어떻게 부시냐 이거를? 와, 이거 웬만하면 안 부서지는데? 이 까망, 아빠 봐봐. 네가 그랬어 안 그랬어? 나 아빠 보고 얘기해. 이곰돌, 아니 이 까망, 아빠 아빠 눈 보라고 새끼야. 눈 못 쳐다보네 이거. 이거 맞네, 너 맞네 이 새끼 이거. 어? 이거 맞지? 이 새끼 하기야 니 빼고 저걸 할 수 있는 힘 있는 애가 없는데. 부시지 마 이 까망. 응? 이거 어떻게 이렇게 부시냐고. 이게 보통 힘으로 되는 게 아닌데 이게 엄청 두꺼운데.